나무에는 소망이 있나니 베일지라도 다시 싹이 나서 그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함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그 줄기가 땅에서 죽어도. 겨울에 보세요. 나무들이 다 죽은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봄이 되면 물의 기운을 통하여 움이 돋고 식물처럼 가지가 나오는도다. 그러나 사람이 죽으면 소멸되나니 참으로 사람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는가? 현재의 몸은 주 성분이 흙이에요. 죽으면 썩는 것입니다. 한 줌의 재로 소멸되는 거예요. 장례식장에서 사람들은 이 겉모습만 보기 때문에 절망 속에서 눈물을 흘립니다. 그게 끝이 아니에요. 의식을 가진 그의 혼은 흙이 아니기 때문에 불에 타서 소멸되지도 않고 썩지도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고요. 혼은 어디선간을 영혼을 보내야 하는 거예요. 장례식장에 참석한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안다면 더 참혹한 절망 가운데서 울 것입니다. 방금 죽음 자신의 지인이 구원받지 않고 죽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더 좋은 곳에 가지 않아요. 그 인간의 바람일 뿐입니다. 화환을 수십 개씩 놓고 향 피우고 곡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 화환의 개수가 자신의 신분과 계층을 말해준다고 여기는 사람도 있어요. 대통령 누가 주고 장관이 회장이 화환을 주고 리본을 달아주면 지옥에 있는 사람이 하늘나라 가는 겁니까? 모두가 어리석은 하루살이의 몸짓인 겁니다. 임사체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심장 박동이 멈춘 다음에 살아났다고 체험을 말하는 사람들, 죽은 줄 알고 장례식장에 갔는데 깨어난 사람들, 열 시간이나 스무 시간 며칠 지나서도 묻으려고 하는데 관을 두드리면서 나 아직 안 죽었다고, 그 사례가 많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 체험이라는 것이 마귀들이 주관하기 때문에 모두를 받아들였지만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망 선고를 자신이 들을 때 청각이 살아있다는, 평온함을 느끼고 어떤 멜로디가 들려왔다. 그 다음에 유체 이탈을 보는 겁니다. 자기는 누워있고 혼이 빠져나와서 그 광경을 보고 있는, 검은 동굴로 빠져들어갔다. 시간의 흐름을 모르더라. 그 다음에 강렬한 고독감, 그 다음에 죽음의 천사가 보이더라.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고 어떤 문 앞에 정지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죽는 거고 나오면 살아난대요. 이게 삼백 명 이상의 사람을 인터뷰해서 만든 임사체험의 내용들입니다. 어떤 의사는 죽음 이후에 의식이 있는 것은 내 뇌가 죽음을 직감하고 호르몬을 분비하는 좋은 감정을 가지도록 한다. 그게 하늘나라다. 그렇게 멘트를 달아놨어요. 이런 인간의 말이나 환상이나 체험보다 그 확실한 예언의 말씀이 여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성경을 가지지 못했다면 이런 말들을 혹하는 겁니다. 아, 그래? 호르몬의 분비가 하늘나라를 만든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사람은 누우면 일어나지 못하고, 몸을 말하는 거예요. 하늘들이 없어질 때까지 그들은 그들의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일어나지 못하는도다. 죽은 몸은 무덤에서 일어나지 못하지만 언젠가 다시 살아날 것을 욥은 알았어요. 그래서 내 피부의 벌레들이 이 몸을 멸한 뒤에라도 내가 내 몸을 입고 하나님을 보리라. 삼천팔백 년 전에 기록된 성경이 없었는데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을 욥은 알았어요. 그러나 현대의 기독교인들은 자신이 죽어서 어디로 갈 것인지를 확신하지 못합니다. 죽어도 다시 살아날 확신도 없습니다. 물어보세요 한번. 너 죽으면 다시 살아나? 너 몸이 변화가 돼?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함으로 평생을 노예로 속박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들도 두려워하는 겁니다. 질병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미래를 두려워하는 겁니다. 자신의 자동차나 집을 바꿀 시기는 잘 압니다. 교회 성당이나 절간에 출석하거나 헌금을 내는 시기는 잘 압니다. 몸의 욕망을 따라서 언제 죄를 지어야 하는지도 잘 압니다. 그러나 자신이 죽으면 어디를 가는지는 확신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신이 죽어도 다시 사는 것을 확신하지 못하고 죽는 것에 매여서 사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오래 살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붙들고 있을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셨으니 하나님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들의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의 육신은 썩었잖아요. 이삭 야곱의 육신도 썩었고, 근데 어떻게 산 자들의 하나님입니까? 그들은 지금 살아있어요. 다른 몸을 입고 있는 겁니다. 하늘에 속한 몸을 입고, 그리고 다시 이 땅 위에 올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산 자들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여러분도 산 자들입니다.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전부 죽은 사람들이에요. 죽은 자들 속에서 그들과 함께 지옥으로 향하다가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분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들의 하나님이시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분께 살아있음이라고 하더라. 지옥에도 혼들이 살아있죠. 살아는 있습니다. 그러나 수치와 고통 속에서 사는 그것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지옥에서 아무리 주님의 이름을 불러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왜 그래요? 버스가 이미 떠났어요. 구원받지 못하고 내가 죽었어요. 이미 버스 떠난 거예요. 불러도 소용이 없어요. 호흡이 있는 그 순간에 예수님 이름을 불러야 한다고요. 하나님은 죽은 다음에 먼 미래에나 역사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데 어떻게 여러분의 숨소리를 듣지 않으시겠어요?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의 상상이 정연하게 하나님 앞에 펼쳐져 있는 거 다 아세요. 하나님은 산자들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하시더라. 마르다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마지막 날이 부활로 그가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며, 이게 엘리야의 유형이에요. 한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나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것을 믿느냐? 여러분 믿으세요? 장례식장에 가서 소망 없이 죽은 사람 관을 한번 보세요. 마음이 아프죠. 지옥인데 우리는 다른 겁니다. 특히 교회 시대의 마지막을 사는 여러분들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가진 그리스도인들. 에녹의 유형이에요. 한 번도 죽음을 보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와 에녹의 유형을 통해서 성경에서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르다처럼 믿어서는 안 됩니다. 먼 미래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지금 이 현실 내 삶에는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실 거야. 그러면 안 됩니다. 고달픈 삶을 살게 됩니다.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현실의 문제에 대해서 주님을 의지한 내 믿음을 주님이 칭찬하시는 겁니다. 혼자 살 수 없어요. 그리스도인. 매일 매순간 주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과 상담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상담해 주시는 겁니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 위로를 받아야 하는 거예요. 얼마 안 돼요. 세상에 주는 위로들은. 괴로우면 찬양하는 겁니다. 그 가사가 여러분 다시 살려요. 오늘 능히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할 주님이심을 믿고 그분에게 아뢰는 겁니다. 세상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가장 많이 암송하고 있는 구절, 가장 인기 있는 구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하는 것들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알려지게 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서 그리하면 그랬잖아요. 이게 암송하면이 아니에요. 남들을 다 하니까 나도 암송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알려지게 하면이. 그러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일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이걸 알기 때문에 마귀들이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게 합니까? 방언으로 말하게 한다고. 나는 그냥 딴 생각하고 있는데 입이 그냥 뭔 말을 하는 거예요. 마귀가 입술을 장악했다고요. 그 다음 어디를 장악하겠어요? 마귀의 밥이 된 사람들이. 여기 방언으로 말하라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지각으로 말해야 된다고. 하나님의 지각과 여러분의 지각이 만나야 역사가 일어난다고요.